네, 이번에 만나볼 유니트는 오구 타입이네요.
아, 너무 기대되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구 타입입니다.
네, 오구 타입 특징 좀 설명해 주세요.
네, 오구 타입은 보통 이 점 오 베이, 쓰리 베이만 보셨는데 계룡 한라비발디 더 센트럴의 오구 타입은 포 베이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아니, 오구 타입의 포베이요? 그게 가능한가요?
네, 한라비발디에서는 가능한 일인데요.
음.
자연 채광은 물론 환기까지 우수하고요. 세대 내부는 이렇게 침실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과 주방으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음. 네.
오늘 보실 견본주택은 확장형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세대 내부는 유상 품목이 적용되어 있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아, 계룡 대실지구에 들어오는 신상 아파트인 만큼 기대가 큰데요.
네.
한번 볼까요?
그럼 함께 가시죠.
네.
와, 밝고 환한 느낌이 있어요.
와. 네, 이 화이트 톤이라서 더 넓어 보이는 것 같기도 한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더 넓어 보이는 데는 이유가 있겠죠? 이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큰 거울이 있기 때문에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가져다 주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예.
반대편 벽 쪽에 보이시는 신발장 벽면이 있는데요.
네, 반대편. 네.
이쪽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네.
네, 이렇게
어,
어.
보시면 알뜰하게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수납 공간이 많아요. 네.
이렇게 위쪽부터 아래쪽까지 공간 활용을 알뜰하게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예.
네, 이쪽을 열어보시면 중간중간에 서랍이 있어서 구두솔이나 간단한 생활공구를 보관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네.
네.
이렇게 문을 닫으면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데요.
음.
또 신발장 아래를 보시면요.
네.
이렇게 하부 오픈형의 디자인의 신발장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네.
네.
바닥을 보니까 굉장히 깨끗한데요.
네.
음.
네, 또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또 현관 디딤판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깔끔하게 마감 처리를 했습니다. 이제
네.
네.
실내로 들어와 보실까요?
네.
어, 그런데 중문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네, 맞습니다. 현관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선택하실 수 있어서 이렇게 부드럽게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음.
어, 여기 스위치가 있네요.
음.
네, 이 스위치는 일괄소등 스위치로 가스, 조명, 엘리베이터를 모두 원스톱으로 이 스위치로 작동할 수가 있습니다.
아, 너무 편리할 것
아.
네.
같아요.
예, 부럽습니다. 입주하실 분들 벌써부터.
네.
네, 이제 복도에서 기다릴 필요가 없겠죠?
예.
네.
음흠.
다음은 공용 욕실입니다.
네.
와, 내부가 굉장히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이 난다고 해야 될까요?
우와.
너무 좋은데요?
네.
네, 이렇게 한쪽 벽면에 포인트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어서 더 감각적인 느낌을 주죠?
음, 그러네요.
또 이렇게 슬라이딩 거울장에는 다양하게 목욕용품까지 보관하실 수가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굉장히 커요.
네, 그렇죠.
네.
이렇게 수납 바스켓과 목욕용품까지 보관하실 수 있고 안전바까지 설치해서 미끄럼까지 방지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네.
또 절수형 수전과 절수형 양변기로 친환경 절수 효과까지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아, 환경까지 생각한 아파트네요.
음.
그렇습니다.
네, 이제 환한 욕실까지 봤고요. 이제 침실 궁금한데 한번 가볼까요?
네.
음.
네, 다음은 침실 이입니다.
네. 와, 아이들이 공부하기 정말 좋은 공간 같아요.
네.
네, 채광도 좋고 환기도 정말 좋아서 아이들이 쓰기 정말 좋은 방입니다.
예.
네.
이 침실의 가장 큰 특징이 무엇인지 눈치채셨나요?
어, 저는 한눈에 들어오는데요.
네.
바로 이 책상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오.
계룡 한라비발디 더 센트럴은 학세권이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이 책상이 정말 중요하겠죠?
음.
네.
네.
교육 특화단지인 만큼 아이들의 방에 딱 좋은 붙박이장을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요.
음.
네.
책상 상하부 수납은 물론 장까지 있는 붙박이장을 선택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딱 봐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정말 많은데, 맞죠?
네, 맞습니다.
네.
잘 짜여진 공간이고 또 친환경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안심하고 또 오랫동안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또 가구를 따로 놓으실 필요 없이 이렇게 딱 우리 집에 알맞게 시공되어서 나오니까 너무 편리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정말 내 아이를 위한 똑똑한 선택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네.
다음 방이 궁금해집니다.
네, 그럼 다음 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시겠습니다.
예.
네, 다음은 침실 일입니다.
와, 이 방도 환해요.
아, 환하고 밝고 눈부시고 오십구 타입인데 이게 가능한 건가요?
네.
이렇게 넓죠?
네, 맞습니다. 오십구형이지만 포베이라고 말씀드렸죠?
음,
포베이라서 모든 방이 이렇게 환하고 깨끗한데요.
네.
또 대기전력 차단 스위치가 있기 때문에 조명, 대기전력 차단을 다기능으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네, 방마다 쓰는 사람에게 맞게 조절하고 새는 전기까지 아끼는 시스템이니까 주부님들께서 정말 좋아하시겠네요.
음, 맞아요.
네, 맞습니다. 하지만 주부님들이 좋아하는 건 따로 있겠죠.
제가 맞춰볼게요. 혹시 주방으로 가나요?
아, 맞습니다.
아, 빨리 가서 함께 보죠.
그럼 지금 주방으로 함께 가시죠.
네. 와, 주방이네요.
와, 아니 분명히 오구 타입이라고 하고 오지 않았습니까?
근데 정말 넓어요.
그런데 오구 타입에서 이 정도 넓은 주방 실화입니까? 본 적 있어요, 민양 씨?
없어요.
어,
네, 그런데 보이는 게 다가 아닙니다.
와, 정말 넓어요. 네.
더 있습니다.
진짜?
네,
어떤 서프라이즈가 있어요?
뭐가 있죠?
이쪽을 한번 보시죠.
네.
아,
어, 여기, 이거 벽인 줄 알았는데, 이거 문인가?
네, 네, 문이 하나 더 있는데요.
여기서 뭐가 나와요?
네.
예.
한번 열어보실까요?
네.
네, 이쪽을 보시면 짠!
헉!
어,
우와, 팬트리는,
하나 더 있는데요. 네, 네, 들어가 보시죠.
들어가 보세요.
와, 여기 정말 팬트리 너무 멋진데요.
야, 저하고 둘이 있잖아요.
넓어요. 네.
그런데도 여기서 뭐 춤을 춰도 되겠어요.
네, 맞습니다.
<laughs>
<laughs> 네.
이렇게 시스템 선반이 곳곳에 있기 때문에 물품을 다 보관할 수가 있고 식자재라든지 주방용품을 많이 많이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여기 보니까 공기, 공간 안쪽으로도 충분히 깊어서 선풍기나 또는 청소기를 둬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수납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또 있어요?
네, 또 있습니다.
어.
이쪽으로 나와보시면
네.
음?
팬트리 옆으로 상하부에 모조리 수납이 가능한 수납장 겸 장식장 보이시죠?
아, 그러네요.
오, 여기 정말.
정말 어메이징하지 않습니까?
여기 우리 하우스 이름을 한번 지어봐요.
어?
네, 어떻게 지어볼까요?
음, 먼저 수납.
부자!
하우스!
<laughs> 네.
아,
수납 부분지 어떤가요?
네. 오십구 형의 수납이 이렇게 많다는 거는 설계에 정말 공을 들였다는 거거든요.
오, 네,
여기
음.
맞습니다.
있으면 마음까지 부자가 될 것 같아요.
정말 부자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꼈죠? 또 모으죠?
<laughs>
음.
또 부자 되는 거죠.
그렇죠. 네.
네, 이렇게 좋아해 주시니까 제 마음까지 다 뿌듯합니다.
아,
네, 계속해서 주방을 좀 더 보죠.
네.
네, 주방은 전체적으로 디귿자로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아일랜드 식탁이 있어서 조리 공간이 충분하고요.
네.
아일랜드장 하부 역시 맞습니다.
또 수납 공간이 있네요.
수납 공간도 충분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와, 여기 정말 수납 부자예요. 네.
예.
또 이렇게 선반 레일 위에는 밥솥같이 마련되어 있고 그 밑에는 수납 공간 역시 충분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 근데 재질도 궁금해요.
네, 주방 가구 모두 친환경 엘피엠 소재로 마감 처리를 했고요. 주방 상판은 일반 인조석으로, 주방 벽은 타일로 모두 기본 시공을 했습니다.
예.
네.
또 주방 상판과 벽, 아일랜드 상판까지 모두 보시는 것처럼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선택의 폭이 열려 있습니다.
네, 이거는 유상 옵션이기 때문에 여러분, 어, 선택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음.
네.
아, 주방에도 창문이 있어요.
네, 맞습니다.
네.
와, 음식 냄새가 이쪽으로 싹 빠질 수 있을 것 같은데, 맞죠?
네, 맞습니다.
네.
주방창은 또 거실창과 맞통풍이 되기 때문에 냄새 걱정 없이 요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음. 어, 이거는 식기세척기인가요?
네, 식기세척기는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고 미선택 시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네.
네.
아.
그런데 보니까 여기도 옵션이 있는데 쿡탑이죠?
네, 맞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쿡탑은 인덕션과 하이라이트가 있는 하이브리드 쿡탑으로 선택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음. 네.
쿡탑 아래에는 전기 오븐 혹은 스팀 오븐을 선택하셔서 주방을 더 풍성하게 만들어 보실 수도 있습니다.
야, 그러니까 이 옵션은 선택의 폭이 넓다라는 거죠.
네.
어, 원하는
네.
네, 여러
거에 맞춰서 쓰시면 됩니다.
그렇죠.
네.
네. 자, 그런데 저는 눈에 띄는 공간이 하나 더 발견이 됐어요.
자꾸 아까부터 여기 보시던데. <laughs>
아니, 어떻게 주방에 방이 하나 더 있습니까?
와.
네, 이곳은 세탁실로 사용하는 곳입니다.
와.
세탁기와 건조기를 두고 세탁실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충분한 공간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야, 정말 넓은 공간이 주방에 있는데 주방의 공간이 아직 끝나지가 않았어요.
네. 또 있어요.
네, 또 있습니다.
네.
저쪽으로 가시면
어, 냉장고인가요?
오, 야,
네.
와, 정말 크고 멋진데요?
네, 맞습니다.
네.
빌트인 냉장고와 빌트인 김치 냉장고입니다.
네.
옵션이죠?
네, 맞습니다. 빌트인 냉장고와 빌트인 김치 냉장고를 선택하실 수 있고 쓰시던 냉장고를 그대로 가져오셔서 깔끔하게 수납하실 수 있는데요.
네.
네.
빌트인 냉장고를 선택하지 않으실 경우에는 이렇게 상부장이 있는 냉장고 공간을 마련해 드립니다.
오, 그렇군요.
그렇군요.
네, 빌트인 김치 냉장고를 선택하지 않으셨을 때 이 공간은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와, 정말 넓어요.
아,
역시 수납 부자 하우스답습니다.
그러네요. 수납!
부자!
하우스!
이야, 다음 장소로 가보시죠.
네.
네, 다음 장소인 거실로 향하겠습니다.
와, 오십구 형인데도 거실이 정말 넓어 보여요.
오, 그러니까요.
네, 이렇게 시원하게 밖을 다 조망할 수 있는 통창으로 구성했습니다.
네.
네.
또 남향 위주로 구성했기 때문에 채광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네.
통풍도 아주 훌륭합니다.
네.
그런데 더 넓어 보이는 것 같은데 이유가 있을까요?
그러니까요. 뭐, 왜 이렇게 넓어 보이지?
네, 이렇게 거실이 넓어 보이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음.
위를 한번 봐주시겠어요?
네.
바로 우물천장에 그 이유가 있습니다.
아.
높네요.
아, 그니까요.
네.
지금 다른 천장보다 거실 천장이 한 뼘 정도가 더 높아요.
더 높아요. 음.
네, 이렇게 십 센티미터 이상 더 높은 천장이 공간감을 조성해주기 때문에 훨씬 아늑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온 가족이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네요.
그리고 저는 또 눈에 띄는 게 갤러리에 온 것 같아요.
네.
거실벽. 네.
음.
네, 맞습니다. 바로 이 대형 세라믹 타일로 장식한 아트 월 덕분인데요.
네.
이 거실 벽면의 아트 월 덕분에 별도의 인테리어 없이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네.
예.
너무 우아하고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 이 벽걸이 티비
아, 전선이 안
네.
뭐가 없어요. 예, 전선이 없어요.
보여요. 네.
네, 맞습니다. 보통 벽걸이 티비를 설치하게 되면 이 전선이 보여서 지저분해 보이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쪽을 보시면 전선 노출 없이도 깔끔한 아트 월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음. 그렇군요.
네. 정말 선이 하나도 없네요.
네, 전선이 없으니까 너무 깔끔해요.
네.
네, 맞습니다. 또 이쪽으로 오시면 에어컨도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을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네.
네.
시스템 에어컨을 선택하지 않으셔도 걱정하지 마세요.
음.
에어컨 냉매 배관을 매립 시공해 드리기 때문에 배관이 보이지 않고 깔끔하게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네, 바로 이 시스템 에어컨이 유상 옵션이기 때문에 선택을 안 하실 수도 있는데 이 냉매 배관을 바로 연결하시면서 깔끔하게 설치하실 수 있다는 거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네. 네. 네.
자, 그리고 자, 저 뭐예요? 홈 네트워크 wall pad 설명해 주세요.
네, 벽면에 보시면 십 인치 터치스크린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터치하면 스마트 앱과 연동이 돼서 집 밖에서도 원격으로 집안의 조명이나 난방 등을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네, 어, 정말 신기해요.
네.
요즘에는 다들 스마트폰 쓰시잖아요.
네.
너무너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근데 어, 여기는요, 이상하게 공기가 청정 그런 느낌이 들어요.
상쾌하죠? 네. 아, 네.
너무 잘 캐치하셨습니다.
예.
네.
따라오시죠.
어.
여기 보시면 세대 환기 룸 컨트롤러가 있습니다.
네.
세대 환기 시스템이 거실부터 주방, 침실까지 집안의 모든 공간의 미세먼지를 사 단계 고성능 필터 시스템으로 걸러주는데요.
네.
집안의 공기질이 매우 나쁨부터 좋음까지 네 가지 컬러로 표시되기 때문에 보기도 아주 쉽고요. 실내 오염 농도에 따라서 청정 환기가 자동으로 운전되기 때문에 쾌적한 실내 환경에서 생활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스스로 감지하고 알아서 작동하니까 안심하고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우리는 신경을 전혀 안 써도 우리 집을 최상의 공기 컨디션으로
네.
만들 수
바로 이게 만들어주는 거죠.
네,
맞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계속해서 부부가 사용하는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와, 정말 따뜻한 분위기예요.
아늑하기도 하고요.
네.
그렇죠. 거실과 이어지는 안방을 포함한 모든 침실 바닥은 광폭형 강마루로 시공되고요.
어.
네.
벽지는 고급스러운 실크 벽지로 마감해 드리기 때문에 편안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발코니로 가보시면요.
네.
높낮이를 편리하게 조절하실 수 있는 빨래 건조대가 있고요.
음.
수전이 있어서 청소도 하실 수 있고 발코니 안쪽으로는 화재 시 대피할 수 있는 대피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 다 정말 좋은 공간인데, 근데 뭐가 좀 아쉬운 것 같기도 해요.
예. 설명을 덜 하신 것 같은데요.
네, 오구 타입 이름이 수납부자 하우스라고 했는데 뭔가 좀 아쉬운 게 하나 있으시죠?
네.
예.
네.
네, 이쪽으로 가면 알 수 있습니다.
어, 어떤 공간이 또 숨어 있나 봐요.
어.
여기 문을 열어보면요.
와우.
짜잔!
짜잔.
와, 드레스룸이 있네요.
바로 드레스룸입니다. 네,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어, 네.
예. 한번 들어보세요.
와, 이렇게 넓은 공간이 숨어 있었다니.
이야.
네, 보시는 것처럼 드레스룸은 일반 봉타입의 선반이 설치되는 기본형이 있고 조금 눈을 높이셔서 유상 옵션인 드레스룸 강화형을 선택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의류관리기와 함께 보다 깔끔한 벽 판넬형인 선반과 서랍장이 설치가 됩니다.
음. 네. 네.
네, 드레스룸에 이렇게 창문이 있으니까 굳이 그 의류관리기기가 없어도 섬유 냄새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아. 네.
네,
같아요.
예.
맞습니다. 굉장히 깨끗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드레스룸 나와서 부부욕실 한번 가볼게요.
네.
음.
와, 정말 환해요.
오.
이렇게 한쪽 벽면은 포인트 타일로 세련되게 연출을 했고요.
예. 음.
올글라스형 샤워 부스는 안전성을 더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이렇게 부부 비데까지 마련해 두었습니다.
예, 저는 비데 없으면 안 돼요.
<laughs> 또 절수형 수전과 절수형 양변기로 환경까지 한 번 더 생각했습니다.
예. 네, 거기에 수납장도 넉넉하고 그 안에 콘센트까지 있으니까 공간 활용이 확실합니다.
네.
오구 타입의 부부 욕실까지, 그리고 넓은 공간까지. 이건 정말 대박.
네.
아, 다음 공간으로 가볼까요?
네.
대망의 마지막 장소 같은데요.
바로 파우더장인가요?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환한 거울이 있어서 기분 좋게 스킨케어도 하시고 외출 준비를 하실 수 있는데요.
네.
네.
거울을 열어보면 네.
어, 이게 열리네요. 여기 또 화장품 잔뜩 넣어서 진열해 놓을 수 있겠네요. 향수도 그렇고.
아, 정말.
네, 이렇게, 이렇게 소품을 수납하실 수 있고 액세서리도 충분히 수납하실 수 있습니다.
야,
네.
그러네요.
또 엔지니어드 스톤을 기본 품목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와, 젊은 부부들이라면 누구라도 욕심낼 만한 그런 타입인 것 같은데요. 넓기도 넓고 실속까지 꽉꽉 채운 그런 타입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이상 파우더장까지 설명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오구 타입 둘러보셨는데 두 분 어떠셨나요?
저는요, 노래가 딱 생각납니다. 오고 싶다, 오고 싶다, 그런 오구 타입으로 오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어. <laughs>
실속 하나는 확실하고 마치 저를 닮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그렇습니다.
네.
예.
저는 팬트리가 가장 인상 깊었는데요.
네. 어...
요즘 요리에 제가 관심이 많아지고 있거든요. 잔뜩 재료들을 이쪽에 수납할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구 타입에서 볼 수 없었던 생활 공간에 수납 공간까지 꽉꽉 채운 오구 타입 수납 부자 하우스에서 마음껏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오구 타입 모델 하우스에서 전해드렸습니다.